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어떤 운동을 알려드릴 거냐면요, 무릎 어디죠?
손뼈, 손뼈 돌리고.
무릎, 손뼈 돌리고. 자, 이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하면 어떻겠죠? 별로겠죠. 그래서 제자 선영이를 불러보겠습니다. 짜잔! 네, 오늘 네 오늘 하는 동작이 뭐라고요?
안녕하세요. 치어리더 이선영입니다. 무릎, 손뼈 돌리고 화이팅!
손뼈 돌리고 화이팅! 아, 이게 치어리더 동작 중에 하나인가요?
네.
아, 근데 보면은 대부분 치어리더들이 굉장히 늘씬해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경기장에서 계속 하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거겠죠?
네.
네, 그러면 한번 동작을 몇 동작으로 해야 돼요? 한번 해보시죠.
총 네 동작인데요.
네. 네요.
이 동작은 저희 치어리딩 기본 동작이고요.
네.
이 동작 따라하시면 전신 운동에 도움이 돼서 이렇게 날씬한 몸매를 가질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동작 한번 해보세요. 준비, 시작.
자, 손은 무릎, 손뼈 돌리고 화이팅!
네. 손뼈, 고, 화이팅!
근데 이때 다리는 엉덩이까지 붙여주셔야 돼요.
아. 어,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해봅시다. 준비, 시작.
무릎, 손뼈 돌리고 화이팅! 무릎, 손뼈 돌리고 화이팅! 무릎, 손뼈 돌리고 화이팅! 무릎, 손뼈 돌리고.
네 번. 어, 몇 번 정도 하면 운동 효과 있을까요?
아, 이거 노래 한 곡에 맞춰서 하면은 전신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어. 오케이. 자, 오늘 즐거웠고요. 내일도 다른 동작 알려주실 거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